자, 22번 갑니다. 조금 어려워, 내용이. 자, 해봅시다. 저희 commitment라는 단어가 이제 처음으로 등장했잖아. 이게 우리가 보통 사전적인 단어를 외울 때는 헌신이나 전념이라고 해석하는 단어야. 헌신, 전념이라고 보통은 외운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약속이라는 의미로 해석이 돼. 근데 이게 왜 그런 거냐 생각을 해보면 어떤 대상이 있어. 근데 내가 이 대상한테 딱 달라붙어가지고 나 이거 지킬 거야. 난 이거 해낼 거야. 이게 commitment의 개념이거든. 그러니까 헌신일 수도 있겠지. 내가 생각하는 어떤 목표가 있어. 나 여기 딱 달라붙어가지고 나 이거 해낼 거야. 그럼 헌신이나 전념일 수도 있을 거고 어떤 대상에 딱 달라붙어서 나 이거 지킬 거야 라고 하면 약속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해석에 보면 약속이라고 나와. 근데 사전에 보면 헌신, 전념으로도 많이 나와, 실제로. 그러니까 무조건 약속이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자, 그래서 일단은 약속으로 해석을 합니다. 약속은 glue, 접착제야. 풀이야, 풀. 뭐 하는? Holding together characteristically human forms of social life까지 가서 괄호를 닫을 건데 단어를 좀 정리를 해서 보면 social life면은 뭐 사회의 삶, 사회생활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거고 human form이면 인간적인 형태, 인간의 형태 이렇게 해석을 할 거고 얘는 특성적으로라고 해석하는 부사일 거야. 그래서 수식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특성적으로 인간적인 형태 이렇게 수식이 돼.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라고 이해를 하면은 어법적으로 납득이 될 거야. 됐지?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약속은 특성적으로 인간적인 형태의 사회생활을 묶어주는 접착제다. 이렇게 말하는 게 이제 첫 번째 문장이다라고 보면 되겠고 그냥 이렇게 하자. 약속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사회생활이 가능하다. Social life가 가능하다. 이게 이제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첫 번째 문장의 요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거. 약속은 만든다. 사람들의 행동을, 여기가 목적이야. 사람들의 행동을 예측 가능하게 만든다. In the face of, 어디에 직면하여. 여기 나오는 이 fluctuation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막 요동치는 걸 fluctuation이라 그래. 그래서 fluctuation in their desires and interests면은 그들의 욕망과 흥미의 요동에 직면하여. 다시 다시 욕망과 흥미의 요동에 직면하여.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관심 있는 게 시시각각 변할 거란 말이야. 그럼 사람들의 행동이 어떻게 될지 사실 예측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거를 예측 가능하게 만들어줘. 그게 약속이야 라고 하면 돼. 그러니까 약속은 사회생활을 가능하게 한다. 그 다음에 행동 예측을 가능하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사구문. 뭐를 촉진하면서 planning and coordination of joint actions involving multiple agents. 자, 여기 에이전트는 행위자. 말을 더 편하게 하면은 그냥 사람이라고 이해를 해도 크게 이상하진 않을 건데, 다양한 사람을 포함하고 있는 결합 행동의 계획과 조정을 촉진시켜 주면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야. 좀 말이 너무 어렵지? 자, 봐봐. 자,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고 C라는 사람이 모여가지고 어떤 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근데 사람의 욕망과 사람의 관심사, 흥미 같은 건 계속 변한단 말이야. 맨날 변해. 어제는 좋았다가 오늘은 싫대. 어제는 사과가 좋았다가 오늘은 딸기가 좋대. 어제는 빨강색이 좋은데 오늘은 빨강색이 싫대. 계속 변한단 말이야. 근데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자, 여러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결합된 행동을 해. 뭔가 같이 뭔가를 할 거야. 그럼 그거 계획하고 그거를 조정하는 걸 가능하게 해주는 게 뭐냐. 그게 약속이란 얘기거든. 이래도 약간 추상적이잖아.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예시를 들어볼게. 요것만 딱 잡으면 되거든. 그럼 글이 이제 끝나. 봐봐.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은 학원 강사야. 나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B는 학생이야. C는 뭐 예를 들어서 원장님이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요 사람들의 관계가 어떻게 성립이 되어 있냐면 나는 학생한테 수업을 제공해야 된다는 게 내 역할이고 학생은 원장님한테 뭐 말하자면 학원비를 내겠지. 그리고 원장님은 나한테 급여를 준단 말이야. 약속을 했어. 약속을 했어. 근데 만약에 내가 어느 날 피곤해가지고 아, 나 오늘 수업 못하겠다. Fluctuation 한 거지. 학생이 아, 저 오늘 뭐랄까, 저 오늘 힘들어서 학원 못 갈 것 같아요. 아니면은 학원비가 갑자기 내기 <laughs> 싫어졌어요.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원장님이 나한테 이번 달 월급 주기 싫은데요. 이럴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러지 않을 거라는 걸 알지. 약속을 했잖아. 이것이 약속된 관계이기 때문에 이 조인트 액션이 잘 흘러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고 궁극적으로 그걸 가능하게 하는 게 뭐냐? 약속이라고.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할지 예측이 된다고. 어떻게 예측이 돼? 수업을 할 거란 예측이 되고 학원비를 이렇게 지불할 거란 예측이 되고 월급을 줄 거란 예측이 된단 말이야. 사람이 그때그때 다를 것 당연하지만, 다를 건 당연하지만 기분이 달라지는 건 당연하겠지만 그래도 약속된 행동을 하겠지라는 게 예측이 된다. 그런 개념으로 보면 돼. 그럼 좀 이해가 되지? 그걸 가능하게 하는 게 약속이다. 자, 그 다음에 어법적인 걸 보는데 여기 한번 이렇게 크게 네모 쳐볼래? 우리 방학 수업할 때, 겨울방학 수업할 때 여기 한번 나왔었던 거거든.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 thereby 는 일단 품사는 부사야. 그렇게 함으로써 라고 해서 그래. 그렇게 함으로써. 그리고 얘는 특징이 뭐냐면 뒤에 분사 구문을 잘 데리고 나와.
무조건은 아니거든. 근데 thereby 분사구문이 달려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걸 좀 기억하고 있으면 이렇게 딱 봤을 때 아, 이게 그거네 라는 생각을 하겠지. 해석을 하면 그렇게 함으로써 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돼. 실제로 그렇게 해석했어. 자, 구별해야 될 거 알려줄게. whereby 가 있거든. 얘는 관계부사야. 그럼 관계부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어떤 특징적인 것들이 있지. 앞에 선행사가 있을 거고 뒷문장 완전할 거고 해석은 크게 다르지가 않아. 그렇게 함으로써 뭐뭐 하면서, 그렇게 함으로써 뭐뭐 하는 이렇게 해석해. 하는이라고 니은 해석하는 거는 원래 관계사는 니은으로 해석을 해. 선행사를 꾸며야 돼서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법 문제로 이제 thereby 쓸 거냐 whereby 쓸 거냐라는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기억하면 돼. 관계부사, 얘는 그냥 부사고 뒤에 분사구문이 달려있는 경우가 많아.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문제 풀 때 큰 어려움은 없을 거다. 자, moreover 네모칩니다. 자, 이거 우리 수업용어로 같다라고 하지. 같다. 해석은 게다가라고 해석을 하고. 자, 게다가 약속은 만든다. 사람들을 기꺼이 perform action, 어떤 행동을 하도록. 약속은 사람들이 기꺼이 어떤 행동을 하게 만든다. 자, 관계대명사로 꾸며. 어떤 행동을 기꺼이 할 거야? 그들이 그렇지 않았더라면 하지 않았을 행동을 기꺼이 하게 만든다. 자, 예를 들어, for example 또 네모. 예를 들어 택시 드라이버는, 택시 운전사는 pick up his client, 그 고객을 픽업을 해줘. 그리고 transport, 이동시켜. 그들을 그들의 원하는 목적지로 이동을 시켜줄 거야. 자, 보세요. 자, 택시 운전사가 고객을 태우고 고객이 원하는 목적지까지 데려다 줘. 글의 맥락을 봤을 때 왜 그렇게 해? 택시비를 줄 거라는 약속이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잖아. 근데 택시비에 대한 약속이 안 돼 있으면 택시 운전사가 뭐하러 그런 거 해주겠어? 힘들잖아. 기름값 들고 아깝단 말이야. 시간 아깝고. 그러니까 그렇지 않았더라면 하지 않았을 행동을 하게 만든다. 뭐가? 약속이. 택시비를 지불할 거라는 약속이 그걸 가능하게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왜냐하면 그들은 서비스에 대해서 이후에 그에게 지불할 거라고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서비스에 대해서 이후에 그에게 지불할 거라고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거고, 내가 이제 이 지문 시작하면서 얘기했지만 이 commit라는 단어가 전념, 헌신, 약속 이런 뜻이란 말이야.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be committed to ing 하면 이게 어디 어디에 전념하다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아. 근데 이 지문에서만큼은 약속으로 그냥 해석을 하자라는 거였어.
됐지? 자, 그리고 자, 두 번째 예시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건설 현장 노동자는, 그러니까 그 왜 아파트 짓는 공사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말하는 거야. 그 사람들은 performs his job every day. 매일매일 자신의 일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고용주가, 그러니까 사장님이 has made a credible commitment. 믿을 만한 약속을 했거든. 뭐 하겠다고? 그녀에게 돈을 주겠다고. 그 달 말에. 그 달 말에 월급을 줄 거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됐지? 건설 현장 노동자가 월급을 받을 거란 약속을 하지 않았으면 일 안 하겠지. 미쳤다고 일하겠어? 그거 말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서 웃긴 건 뭐냐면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여자로 나왔어. <laughs> 여자. 우리가 쉽게 상상하기가 어려운 그런 그림. 자, 어쨌든 약속이 이걸 가능하게 하더라. 넘어가자. 자, 실제로 네모 이렇게 쳐보자. 우리가 indeed 하면은 재진술 기능이다 라고 방학 때 외웠지. 자, 실제로 The taxi driver and the construction worker, 이 사람들은 are willing to accept money. 이 사람들은 돈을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뭐로써? Payment로서. 이거 보통 지불이라고 사전적으로 외우는데 여기서는 이제 맥락적으로 뭐 보수, 수당 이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이 사람들은 돈을 받아. Only because. 왜 받냐면 a network of our other agents. 에이전트 아까 행위자라고 얘기를 했지. 뭐 사람 이렇게 이해를 해도 좋겠고. 그래서 다른 행위자들의 네트워크가 눈에 띄게는 중앙은행이 어떤 약속을 했기 때문에 다양한 조치를 취할 거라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뭐 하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화폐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In question이라고 하면은 이게 보통은 뭐 해당 정도로 해석을 해. 해당하는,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그 대상에 해당하는 이런 개념이라고 보면 되거든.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대상에 해당하는 화폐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조치를 취할 거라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갈 거야. 자, 이것도 다시 한번 내용적으로 설명을 해보면 이런 거지. 택시 운전사가 손님한테 돈을 받았어. 그리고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은 돈을 받았어. 근데 자, 내가 뭐 지폐를 받았다 쳐봐. 혹은 뭐 은행 계좌로 입금을 받았어. 근데 내가 받은 이 돈이 내가 다른 데 가서 원하는 걸 살 때 쓸 수 있을 거라는 약속이 없으면 이 돈 안 받겠지. 그런 개념이야. 그러니까 돈 왜 받아? 이 돈의 가치가 유지가 될 거라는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누가 노력을 할 거라는 믿음이 있어? 중앙은행이 노력을 할 거라는 믿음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돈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 재진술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앞뒤에서 둘 다 약속이 있기 때문에 어떤 행동이 이루어진다 이런 걸 말하고 있지. 그런 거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끝납니다.
그러므로 <clears throat> social objects and institutions such as jobs, money, government, scientific collaboration, and marriage까지 가서 닫아. 이게 depend 동사. Object, 뭐 사회적 대상 요 정도로 생각을 해본다면 사회적 대상이나 제도들은 예를 들어서 뭐 직업, 돈, 정부, 과학적 협력, 뭐 결혼 이러한 것들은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기원과 안정성에 대해서. Depend on 어디에 의존하고 있냐면 credibility of commitment, 그 약속의 신용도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돼. 자, 그 내용 요거지. 약속이 이걸 가능하게 하고 행동을 예측 가능하게 하고 그다음에 안 해도 될 행동을 하게 만들지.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일단 22번은 여기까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